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빠의 사생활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빠가 지금 집에 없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스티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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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옷이 있고요. 큐브도 이렇게 많아요. 큐브. 사자 큐브예요. 음, 옷도 있고, 음, 퍼즐이 있군요.
어, 야!
아, 들켰다.
아, 뭐야? 뭐?
하지 하지 말라고.
아, 뭐야? 아니, 왜 갑자기 남의 집에 아니
아, 깜짝 놀랐잖아.
아니 갑자기 남의 방에 들어와서 내가 더 깜짝 놀랐다. 야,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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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인형.
또 나온다, 또 인형. 또 인형. 아, 진짜. 아우.
예, 귀엽군요. 응. 너무 콩을 잘 들리게 될 거야. 라바예요, 라바. 얘는 레드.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음.
이 탄이 이, 또 이 탄 찍으려고?
아니야, 이거 일 탄이야.
어, 일 탄이야?
응.
방금 전에 이 탄이잖아.
아니야. 방금 전 거는 잘못 찍은 거.
<laughs> 그 잘못 찍은 건 영상 안 올릴 건데 뭐 하는 거야?
어. 저기 뭐 있군요. 후, 두, 두, 두. <laughs> 시키고 있고요. 한번 바로 알람 울리는 거죠. 알람 어떻게 맞추는 거죠? 맞추는 거죠? 모르는 거죠.
아이씨.
큐브의 종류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분 건드리지 마, 진짜.
큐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이게 큐브 되나?
아, 저! 이게 큐브예요.
트위스트 하지 마라.
이렇게 큐브가 생겼고요. 좀 카메라 좀.
갑자기 남의 집 탐내면서 갑자기 큐브 영상 찍냐?
오빠, 좀 섞, 좀 맞춰, 좀 섞어봐. 저 큐브.
어쨌든, 어쨌든 내 집을 털러 온 거 까먹었으니까 다행이겠다.
응. 이건 가져가죠. 제가 가져가겠어요.
뭐? 뭐라고?
음, 따. 음. 이제, 이제.
아이씨!
음. 이제 몸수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뭐 무슨 생각 뭐냐?
<laughs> 뻥이야. 자, 여기 전등이 있고요. 저기 옷이 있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퍼즐 좀 잘 볼까요? 퍼즐을
방금 전에 나 딱 소리 불렀으니까 내가 팍 나오면.
자세히 못 봤죠? 이렇게 되었어요. 음. 아, 하지 마! 어, 저기 오빠 태권도 사진을 발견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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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안 돼.
<laughs> 아, 막았다. 아, 왜 안 돼?
아, 뽀뽀세가 있잖아.
<laughs> 진짜. 안 나한테 뭐.
아, 아, 나 뽀뽀, 아, 야, 아이씨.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이씨. 아!
멋있어요. 아, 진짜. 아, 내렸잖아. 알겠어, 이거 찍을게.
아, 이건 또 뭐냐?
메달이에요, 메달. 음, 멋있게 생겼네요. <laughs> 여기 오빠 어릴 때 사진.
아, 뭐야. 아, 이딴 거 하지 마라.
음, 또 뭐가 있나. 여기 또 있네.
아놔.
사진이에요, 오빠. 여기 드럼. 통 떴냐, 통. 음, 자, 이도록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끝나면 뒤졌다.
어?
이 영상 끝나면 뒤졌다. 이제 영상 끝나면 뒤졌어, 이제. 에이씨.
자, 클라스 구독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아, 아, 아.